자, 이건 이제 김두한 씨 사주라고 이제 나왔는데, 이게 뭐 거의 정확한가 봐요, 이게. 자, 일단 사주가 어때요? 신강하죠? 아, 보세요. 화생토, 화생토, 토생금인데, 축오, 탕화 두 개 있죠. 어. 그러면 조도, 어, 조도 얼추 맞지. 근데 뭐가 제일 문제예요? 잘 보시면 한 일 분 보세요. 뭐가 제일 문제야? 수 없다 또. 아, 신금일재 뭐가 많아요? 토가 많지. 그럼 토다 매금이 문제지. 토다 매금. 토다 매금이 제일 문제죠. 자, 토다 매금 푸는 해결 방법 첫째 뭐 있어요? 그치? 목이 와서 목극 토하면서 흙을 헤쳐갖고 금을 빼주는 거. 두 번째.
설계시켜줘요.
그러니까 금이 와서 토를 빼주는 거. 세 번째.
저기 금을 챙기죠.
아니, 토다매금을 해결해 주는 방법.
비경겁이 와줘요.
비경금 뭐요? 아, 비경금 여기 왔잖아요. 여기 왔잖아. 세 번째는 수로 와서, 자, 세토.
파헤쳐줘요.
세탁기 할 때 이렇게 세자 써요. 이렇게. 그러면 흙을 어떻게 해? 물로 씻어주는 걸 세토라고 그래요. 제일 강력한 게 뭡니까? 목이 와서 토를 눌러주는 거. 두 번째, 금으로 빼주는 거. 세 번째, 세토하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가 저렇게 많으니까 부, 부모도 엇갔지? 부모도 엇갔잖아요. 어, 거기다가 축오탕화, 축오탕화는 결국은 뭐예요? 싸움인데 이게 전부 이게 금이잖아. 금. 이, 칼싸움이지. 그 얘, 얘로 볼 때는 이건 다 양인이고 양인 탕화잖아. 거기서 신금 혼자 우뚝 섰지. 예? 우뚝 섰어. 근데 이게 귀문도 두 개예요. 축오, 축오, 귀문 두 개야. 어. 거기다가 이제 양인살이 두 개 있잖아. 또 양인살이 어쨌든 간에 토가 많아. 그럼 초년에 보세요. 기미는 어때요? 그지지. 토 많은데 토다매금이 더 되니까 초년에 거지로 살았어. 자, 열다섯 살에 경신.
정신 때부터
자, 경신 때 어때요?
아니, 토담의 금이 벗어나는데, 네 개 벗어, 벗어나는데, 경금하고 신금하고 만나면 싸우지. 싸우죠. 그럼 이 경신도 세지. 그 신축도 세지. 근데 토담의 금을 벗어날라는데, 신금하고 경금하면 경금이, 신금이 상처나잖아. 그러니까 열다섯 살부터 온 동네 왕초랑 다 싸우러 다니잖아. 다 싸우러, 이게, 이게 왕초야, 이게 왕초. 다 싸워서 결국은 이겼지. 그 언제가 제일 편해요? 아, 이때가 편한 거 아니요? 아, 신유, 유축, 궁구. 그래서 경쟁은, 경쟁자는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때부터 계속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 얘기요. 어. 그래서 수운 오면 또 어때요? 괜찮잖아. 세토하니까. 또 와서 또 눌러주고, 갑목으로. 그게 나중에 국회의원도 했죠. 똥을, 똥 던져갖고 나왔지만. 음, 그, 요, 요거 이제 전, 저, 김두한 거다는 거 한번 잘 보시고, 아, 이런 사람도 이렇게 또 사는구나, 이러고, 이게 분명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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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니에요. 그, 어, 거기다 신금이 축을 만나면 양궁은 키워줄 양이에요. 그럼 엄마가 두 분인데 딴 사람한테 키움을 받았잖아요. 타인소리한테. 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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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두한이가. 사주를 보면 그렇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신금하고 계수가 좋은 거고, 갑목은 원래 없잖아, 사주에. 근데 오면 좋은 거고, 안 오면 많은 거지. 근데,
없어서 여자가 더 많아요.
아, 여자 많았죠. 여기 계수, 계수 많았죠. 근데 결국은 못 살고, 저기를 했죠. 내가 저 김두한 거인데, 이, 이대 여자 뒷공문이 한참 다니다가, 이대 다닌 여자 꼬셔서 살았는데, 거의 안 자고, 짜, 종로에서 그 여자들을 기생하고 저, 그거랑만 살았잖아. 응.